안녕하세요, DAYVIVID 이대현입니다. 오늘은 fx9, 코모도 X, a7S3 두 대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알파 6700을 구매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매 이유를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DAYVIVID 인력이 늘어나기도 했고 멀티캠이 4대 이상으로도 필요한 경우가 있어 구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벌써 소니 계열 풀프레임으로 fx9, 알파 7S3 두 대, 이렇게 총 풀프레임만 3대가 있어서 알파 7S3나 FX9을 한 대 더 구매하기에는 사실 너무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알파 6700을 생각을 하게 되었고, 다만 알파 6700은 풀프레임이 아니라 crop 센서다, 이 점이 딱 한 가지 걸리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코모도와 코모도 X를 쓰면서 느낀 게 있거든요. 꼭 풀프레임 센서가 아니더라도 crop 센서도 충분히 좋다는 것입니다. 코모도는 crop 센서인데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 중에 가장 이미지 quality가 좋거든요. 다만 6700 FX30 전까지 소니의 crop body는 10비트 지원이 아예 안 됐습니다. 그래서 구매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센서의 차이보다도 영상의 bit depth 때문에 사용이 어려웠는데 FX30 이후에 알파 6700이 발표가 되면서 센서 외에는 거의 차별이 없이 slog3부터 422 10비트 그리고 120프레임까지 모두 넣어주어 이제는 엄청난 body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세히 어떤 점들이 좋은지 하나씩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큰 구매 이유입니다. 무려 422 10비트인데요. 이게 사실 다른 body들에서는 예전부터 해주던 것들이기도 한데요. 아마 파나소닉은 GH5부터 10비트를 해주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요즘 미러리스는 12비트 내장 RAW까지 해주긴 하지만 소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합니다. 지금까지 소니 미러리스에서는 422 10비트가 full frame만 가능했었었는데 재작년 FX30을 시작으로 crop 센서에서도 10비트가 지원되기 시작했고, 비로소 작년에 되어서야 crop 센서 중 일반 미러리스 라인업인 알파 6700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동안은 풀프레임 body에 서브로 쓰려면 무조건 full frame이 아니면 FX30이었습니다. 이제는 알파 6700처럼 가볍고 작은 body에서도 10비트가 지원되어 서브에 걸맞는 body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캐논은 시네마 라인업이 아니면 C-Log2를 탑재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출시된 R5 Mark II는 C-Log2를 탑재 예외이지만, 하지만 소니는 422 10비트를 지원하는 이번 세대 body들은 모두 S-Log3를 지원을 합니다. 이로써 베니스부터 미러리스 중 제일 막내인 ZV-E10 Mark II까지 모두 하나의 로그 감마와 색공간을 공유해서 소니 cine universe를 이룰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multicam을 구성해야 하는 덕션이나 두 개 이상의 카메라를 운영하는 분들에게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4K 120프레임 지원입니다. 다만 crop 센서에서 더 crop이 되기는 하지만 자주 쓰는 frame rate가 아니라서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제가 서브로 구매를 고려하면서 얼마 전에 출시한 ZV-E10 Mark II도 고민을 했었는데 4K 120p가 빠져서 이왕이면 120p가 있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알파 6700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현재 소니에서 가장 메인 라인업인 FX3는 1200만 화소입니다. 하지만 알파 6700은 2600만 화소로 6K oversampling을 통해 4K 60p까지 커버하게 됩니다. 화소수가 2배 이상이 되면서 6K를 4K로 압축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선명도 면에서는 훨씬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FX3는 가끔 선명도가 약한 편이라서 아쉬울 때가 가끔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인물의 경우 클로즈업이 아닌 wide나 full shot에서 해상도가 떨어져서 이게 초점이 나간 건가 하는 흐릿함을 보여줄 때가 간혹 있습니다. 하지만 알파 6700은 6K oversampling이기 때문에 선명도 면에서는 FX3보다 더 나았습니다. 선명도는 후반에서 뭉갤 수는 있지만 더 선명하게 하는 것은 어렵기 때문에 선명한 것은 확실한 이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full frame으로만 시작을 했는데 이번에 crop body를 구매를 하면서 crop 렌즈를 하나 구입했습니다. 엄청 작고 엄청 가볍더라고요. 풀 렌즈는 경량화되어도 묵직하였는데 처음에 crop 렌즈는 너무 가벼워서 기능이 작동 안 하는 mockup 제품인가 할 정도였습니다. 현장에서 무게는 엄청나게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무게가 가벼우면서 삼각대, 짐벌 등 카메라 외 요소들이 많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훨씬 컴팩트하게 촬영할 수 있죠. 그리고 무거운 body를 오래 들고 하다 보면 피로도가 엄청 빨리 쌓이게 되어서 촬영 후반부가 되면은 진짜 정신줄을 놓고 촬영하는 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벼우면 그만큼 오랫동안 집중해서 촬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더 quality 있는 영상을 만들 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Dual base ISO가 800과 2500입니다. 2500이라고 하면 FX3가 800과 12800이어서 2500을 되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지만 sonycamera 중 가장 최상위인 소니 베니스 2도 두 번째 dual base ISO가 3200입니다. FX9은 4000이고요. 따라서 2500 dual base ISO는 결코 낮은 숫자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실제 사용에서는 약 2stop 정도의 밝기를 올려서 촬영할 수 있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상황이 많습니다. 800에서 12800은 무려 4stop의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에 4stop을 높여버리면 1stop에서 3stop만 높이면 되는 상황에서는 ND 필터가 필요하기 때문에 되게 번거로운 상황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FX9의 dual base ISO인 4000일 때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crop 센서의 dual base ISO가 2500인 게 저는 오히려 활용도 면에서는 FX3 12800보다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격이 진짜 좋은데요. 알파 6700은 현재 180만원 정도 오픈마켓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FX3와 S3에 비해서는 거의 절반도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적은 돈은 아니지만 2024년 9월 기준으로 상대적으로 소니에서는 가성비가 가장 좋은 카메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마이크로 HDMI라는 점입니다. 이 점은 진짜 아쉽긴 하거든요. 하지만 서브의 용도 그리고 엄청난 AF로 인해서 굳이 필드 모니터 연결이 필요 없다는 것이 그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덜하게 만드는 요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slog3에서 아무래도 크롭 센서이기 때문에 FX3에 비해서는 암부 노이즈가 있다는 점입니다. 최대한 e-stop 밝게 찍고 후반에 줄이더라도 생기는 크로마 노이즈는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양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후반 보정으로 손쉽게 제거가 가능하고 암부가 지배적인 이미지일 때 두드러지는 것이지 야외처럼 밝은 환경과 그리고 밝은 실내에서는 크게 거슬리는 편은 아니었다라고 봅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2024년에도 알파 6700은 최고의 sub body라고 생각을 합니다. sub body는 어디까지나 상업에서의 영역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는 취미라면 굳이 풀프레임을 가야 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풀프레임보다는 가볍고 가격도 상대적으로 저렴하면서 이미지 퀄리티와 포맷은 거의 상위 기종과 맞먹는 알파 6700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출시 시점도 좋습니다. 나온 지 1년밖에 안 된 카메라이기 때문에 아직 후속 모델이 나오기에는 많은 기간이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